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아니 동일 인물이에요? 아이, 이걸 왜 봐. 나중에 따로 볼게요, 여러분들. 예? 그러면 예?
안녕히 계세요. 오빠!
여보세요?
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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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혹시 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수지예요.
뭐 뭐야? 아, 뭐 이렇게 방송 보고 계신가요, 혹시?
네.
자, 그럼 뭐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스물일곱 살, 아, 스물여덟 살이요.
아, 혹시 뭐 어떤 방송 자주 주로 보시나요?
네. 아, 당연히 JD 방송 보죠. 저 대전의 수진대 기억 안 나요, 오빠?
예?
대전의 수진대 기억 안 나요?
대전의 수지라고요?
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
아, 잠깐만.
연결 끊었는데? 오빠!
어,
나 왜 강퇴했어?
아니 너 그 뭐냐 그 비제이인 줄 알았어.
오, 아니, 나 대전의 수지라니까?
시청자들이 이제 시청. 어?
나 기억 안 나?
모르는데?
어, 진짜 실망이다.
어?
진짜 실망이다.
아, 너 비제이 아니지?
비제이 맞아요.
누군데요?
저요? 저 학고예요. 저 근데 진짜 동순이 맞습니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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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코스프레 하네.
뭔 코스프레요?
또 동순이인 척 코스프레 하네.
어, 진짜 동순이 맞습니다. 저, 저, 저 종족 저그예요.
저 몇 년도부터? 선택적 동순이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우리 순수한 스타 팬 여러분들, 저그 시작하니까 예?
네.
이제동 팬이라고.
아닙니다. 제가 JD 유튜브 보면서 배웠습니다.
유튜브가 문제가 아닙니다. 유튜브 진짜 제이디는 유튜브가 아니에요. 그거부터가 지금 벌써부터 지금 예?
헉, 아닙니다. 방송도 맨날 봅니다. ladder 방송 하시는 것까지 다 챙겨봅니다.
아, 그런가요?
네.
혹시 티어가 어디시죠?
티어를 물어보네? 티어를 물어보네?
어, 돌아 돌아 와 와 와 와 와. 지금 육 티어인가? 너가?
아, 네, 맞습니다.
제일 잘하는 종족전이 뭐야?
저요? 토스전이요.
토스전?
네.
토, 못하는 게 테란전이야?
네.
어, 육 티어 그러면 우승했으면 육 티어에서 대가리겠네 지금?
어, 뭐, 사람들이 그렇게들 부르시더라고요.
어차피 뭐 거기서 거기니까 그렇게 뭐 그 우승했다고 너무 좋아할 필요는 없어. 근데 어차피 대회 대회 어차피 단판하면 또 질 수도 있어.
아,
빌드 깎는 게 있어. 그래서 기본기가 중요하거든. 너도 에이비형이야?
네. 왜요?
<laughs> 어, 아니 아니 그냥 어?
에이비형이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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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액형 그냥 사람들이 너가 에이비형이라고 그래가지고.
에이비형 싫어하세요?
아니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아니 뭘 그냥 아니, 아니 물어볼 수 있잖아 그냥 혈액형.
네.
해처리 잘못 찍은 것 같은데 미니맵 보니까.
잘못 지었어요?
어, 대충 해. 드론 왜 안 찍어? 아니 드론 바로 찍어야지. 집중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게임? 지금 뭐 약간 집중 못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지금 뭐 약간 뭐 뭐 뭐 방송하고 뭐.
아니, 살짝, 아니, 이제 기- 긴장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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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소리세요?
오케이. 자, 한시로 가야지. 아니 드론이 계속 열한 시 가만히 가만히 있는데 지금 뭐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거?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닙니다.
아니요?
네네. 시작할까요?
어, 그래. 해, 해.
네. 실망하셨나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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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아니 뭐 금방 뭐 빨리 하고 치우자.
예?
그냥 이거, 이것만 하고 뭐.
어? 아니 아니 그냥 뭐 어?
예? 저를 치, 치, 치워요?
오늘 뭐 이것만 하고 그냥 뭐 그만하자. 이거 뭐 보니까 그냥 별로 그게 없네.
아, 근데 의욕이 없, 없어지셨나 보네요.
어, 별로 의욕이 아니 별로 의욕이 없는 것 같네. 보니까 대답이 조금
아, 제가요?
조금
어 별로 관심이 지금 배우는데 별로 집중을 못 하는 것 같고 보니까 어 좀 약간 좀 게임하는데 별로 오늘 좀 스타 좀, 좀 게임 많이 좀 방송시간 오래 해가지고 별로 좀 하기 싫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에요. 저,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
약간 좀,
어, 알았어.
네.
벌처가 오기 전에 어쨌든 에스씨비는 잡히잖아. 테란들이 못 돌리잖아. 벌처가 오기 전에 만약에 저글링이 한 여섯 개가 나갔어. 예를 들어서 센터로 돌렸어.
아, 네.
그 다음에 저글링 여섯 개가 테란 본진으로 쑥 쌩까고 들어가. 그러면은 멘탈이 나가 안 나가 테란 입장에서. 이제, 이제, 이제 팩토리 애드온 달렸잖아.
나가요.
그러니까 저글링을 돌리는 이유가 뭐, 뭘 것 같아? 내가 말하는 거는. 왜, 왜, 왜 돌리는 거야 초반에? 왜 저글링을 발업도 안 된 저글링을 왜 여섯 개를 바, 밖에 빼놓, 빼놓는 거지? 왜? 왜? 왜?
벌처에 안 들키고 테란이 생각을 못하고 있을 때 이렇게 팍 들어가려고?
어?
뭐라고? 뭐, 뭐, 뭐라고? 뭐라 했어 방금?
벌처가 오니까 벌처에 안 들키게 이렇게 뺀 다음에 테란이 모르고 있는 상태로 당하게 하려고.
어, 어.
저글링에?
네. 보세요.
테란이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저글링에 당한다고?
네, 그냥 왜냐면 이렇게 가면은 시야가 요거밖에 없잖아요.
테란이 왜 모르지? 어, 만약에 나가 있으면?
보세요? 아니, 아니.
맞아. 어, 아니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쇼킹하세요?
시야가 없잖아.
어?
네?
봐.
저한테 왜 그러세요?
왜, 왜, 왜?
왜 아닌 것처럼 그러세요?
아, 테스트 하는 거야. 너가 자신감 있어야지.
아, 아, 네.
게임에 대해서. 너 판단에 자신감은 항상 있어야 돼.
네.
뭐가 됐던 간에.
아, 네.
그게 정답이든 아니든 아니면은 나중에 너가 고치면 되는 거고. 아, 아, 투에, 투에 일단 째고 삼 해처리 올리고 육 뮤탈로 벌처 잡고 가스 빼고.
어, 그러면 네. 뮤탈 빼놓고, 네, 벌처 잡고, 거기서부터 히드라 꽉 모아가지고 가는 거. 아, 그래서,
아, 뮤탈 터지기 전에 히드라덴 지어서?
네, 네.
아, 그 약간 필살기지?
네, 제 필살기.
아, 그래, 뭐 근데 그런 거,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네, 그거에, 네, 그거랑 이거랑 이제 막
어.
어.
섞어서 하면은 정신 못 차리겠는데요, 테란이?
어,
반응이 왜 그러세요?
뭐가? 아, 그 뮤탈리들 할 줄 안다고?
네? 아, 네네네.
어, 그래. 할 줄 아는데 왜?
예?
아니, 그러니까 할 줄, 아, 아, 그래, 할 줄 알면 좋지. 뭐 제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할 줄 아는 거는. 할 줄 아는 건 제대로 하는 게 맞아.
이게 안 통하네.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아, 아니, 뭐 어쩌다, 뭐, 나 뭐 칭찬해달라는 거야? 약간 만족하는 것 같은데?
저한테요? 저 스스로한테?
어, 너, 너 스스로 약간 지금 약간 좀, 아, 나 이제, 아, 이제 육 티어 대회도 이제 우승했고, 이제 사람들도 이제 나의 이름을 좀 이제 각인을 시켰고, 어, 좀 난 좀, 좀 잘하는 저그다.
아. 아, 아니, 아,
육 티어에서 대가리다. 이미 지금
아, 육 티어 대가리를 어떻게 만족을 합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만족을 합니까, 부총장님?
어?
너, 너 만약에 뭐 똥게임 몇 번 하면 너, 너 욕 존나 처먹어. 스타 보는 사람들 얼마나 눈이 높은데.
네, 맞아요.
지금 우승했다고 지금 뭐 약간 좀 그냥 이제 좀 쉬엄쉬엄 그냥 뭐 뭐 게임 몇 번 이제 그냥 슬슬 한 다음에 그냥 뭐 풀캔 좀 몇 번 때리고 그냥 엥 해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그 지금 시기가 아니라고.
맞아요.
지금 전부 다 지금 빡세게 하는 시기라고.
오늘 하루 종일 제 방송 보셨어요, 혹시?
어, 사인 받았네. 야, 너 누구한테 사인 받았어?
이제동이요.
아, 그래? 이제동이요? 반말치네?
네?
네 친구야, 네 친구야?
이제동님이요.
아, 이제동님, 그래. 존나 신났네, 쟤. 신났네. 아, 진짜 치워봐. 양양 치워봐, 좀.
네, 아, 죄송합니다.
어? 어우, 씨.
Eu reparei que quando você recebe o amor que é maior que tudo, você esnoba, se retrai, se diz melhor e não quer mais.